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TV입니다.
오늘은 키네마스터 강좌 11번째 시간으로 크롭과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TV입니다.
그러면은 프로젝트 아이콘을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16대 9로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합니다. 여기서 영상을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가져오겠습니다. 영상을 터치하시면은 이 영상이 아래에 타임라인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체크하시면 됩니다. 체크를 터치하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프로젝트 메인 화면에 이렇게 영상이 들어왔습니다. 플레이를 터치하셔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풍이 물든 나무입니다. 저는 이 영상 위에 다시 영상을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레이어를 터치합니다. 여기서요, 다시 미디어를 터치합니다. 여기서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래 레이어 타임라인에 영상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 영상이 좀 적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위에 보시면은 여기는 미디어에서 가져온 영상입니다. 미디어 타임라인입니다. 이 영상이 바로 뒤에는 배경화면입니다. 단풍에 있는 배경화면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은 아래는 레이어 타임라인입니다. 이 사진에서 가져온 영상이 바로 지금 보시는 이 영상입니다. 크기가 적죠? 이렇게 한 이유는 미디어 타임라인과 레이어 타임라인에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혼동하지 마시라고요. 그럼 여기서 저는 먼저 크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롭은 이쪽에 메뉴 있습니다. 여기서 위로 올리면은 크롭 있죠. 크롭입니다.
크롭은 뭐냐면은 이런 영상을 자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키네마스터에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기능이 있습니다. 일반 영상 편집 앱에서는 이런 기능이 잘 없습니다. 영상을 바로 자르고 하는 기능이 잘 없습니다. 아주 키네마스터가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영상을요, 이런 경우에는 이만큼 이렇게 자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를 수 있습니다. 예. 이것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롭을 터치합니다. 예, 터치하시면 여기서요. 예, 여기서 이 지점 있죠. 꼭지점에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안으로 밀면은 잘라집니다. 예, 여기서는 크롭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를 뿐이지 이것을 뭐 확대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확대는 못합니다. 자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잘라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예, 크기를 자를 수 있습니다. 자를 수 있죠. 예, 자르실 때 보시면 중간에 대각선이 나오죠. 빨간 대각선요. 이렇게 되면 이게 정사각형이 되면 이 말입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요. 예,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이 사진 있죠. 이 사진 부분을 누른 상태로 이렇게 옮기면 됩니다. 이렇게요. 다 하시면은 체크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사진을 누른 상태로 옮기면 됩니다. 옮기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확대가 됩니다. 확대 축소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얼마나 됩니다. 이런 기능을 크롭 기능입니다. 영상을 잘라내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또 이 영상 위에 또 영상이 있다고 해서 이것을 PIP 기능이라고 합니다. Picture in Picture. 그러니까 사진 위에 사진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다 하셨으면은 체크를 터치해 보십시다. 체크. 예, 이렇게 하셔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TV입니다.
하시면은 예, 배경 영상 위에 또 다른 하나의 얼굴 영상이 있죠. 예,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는 마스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스크는 앞에 보는 이 사람 영상이 있죠. 이 영상에 마스크를 줘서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 외에는 지우는 것을 마스크라고 합니다. 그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아래 있는 이 레이어 타임라인을 터치합니다. 예, 터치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메뉴입니다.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예, 크롭 있죠. 예, 크롭 안에 있습니다. 크롭을 터치합니다. 예, 여기 보시면 마스크가 있죠. 이겁니다. 마스크를 켜십시오. 예, 켜십시오. 켰습니다. 그러면 마스크 모양이 나옵니다. 모양이요. 지금은 네모인데 마스크 모양을 터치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네모입니다. 뭐 동그라미도 있고 뭐 삼각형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저는 이 둥근 모양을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지금 얼굴이 있는 요 동그란 요 부분 남기고 나머지는 다 지워졌습니다. 이것이 마스크 기능입니다. 예, 이렇게 하셨으면 이것도 역시 이 모서리 부분을 누른 상태로 이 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 현재 바로 이렇게 대각선 빨간 선이 나오죠. 이것이 바로 정원이 됐다 이 말입니다. 삐뚤하면 이렇게 안 나옵니다. 예, 반드시 이렇게 하면 정원 됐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예. 정원이 됐으면은 손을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배경 부분이 있죠. 사진 배경 부분입니다. 누른 상태로 이렇게 사진 조정하면 됩니다. 예, 했습니까? 여기서 다시 체크. 이렇게 하셔서, 예, 이 또 앞에 영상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마스크 적용된 영상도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중간에 이렇게 누른 상태로 위치도 옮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전 여기서 갖다 놓겠습니다. 다 됐으면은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으면은 플레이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TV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배경 화면에 그 위에 다시 영상이 나오는데 이 영상은 마스크가 적용된 영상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스크를 적용해서 배경 위에 별도의 영상을 하나 더 꾸밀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영상은 중계방송이나 강의 영상 같은 데서도 많이 적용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키네마스터 강좌 11번째 시간으로 크롭과 마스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